안녕하세요, 그린바틀입니다. 오늘은 부평입니다. 부평역 쪽은 아니고 그보다 조금 아래쪽인 부평시장역입니다. 한화생명이라는 커다란 건물이 버티고 있는 이 동네에는 유난히 직장인분들이 많은데 그래서 주변에 작은 상권이 형성되어 있기도 합니다. 그런데 이 동네 상권을 다 씹어먹어버릴 것 같은 미친 가성비의 고깃집이 부평시장역 이 번 출구 앞에 오픈을 해버렸습니다. 참으로 걱정이 됩니다. 이 동네에서는 독보적인 가성비이기 때문에 주변 상권이 요동칠 것 같아 걱정입니다. 그곳의 이름은 바로 불쏘숯불갈비입니다. 부평시장역 이 번 출구에서 진짜로 엎어지면 코 닿을 거리인데 도보 이십 초 안 걸리는 것 같습니다. 양념갈비와 대패삼겹살 무한, 양념게장, 된장찌개, 쌈, 야채, 공깃밥까지 무한, 심지어 생맥주와 막걸리까지 무한인데 단돈 만 사천구백 원입니다. 이거 감이 오십니까? 도저히 말이 안 되는 가격 같은데 어쨌든 이런 미친 가성비를 자랑하는 식당에서 광고를 주셨으니 마음속으로 큰절 한번 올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광고인 만큼 평소처럼 구독자 서비스를 준비해드려야 하는데 도저히 이 가성비에서는 서비스를 뽑을 수가 없을 것 같고요. 많이 드시는 분들에 한해서 좋은 서비스 드리기로 했습니다. 별개로 시월 말까지 냉면을 단돈 천 원에 먹을 수 있는데 이따 냉면 비주얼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미친 가성비의 현장 불쏘숯불갈비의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내부는 널찍합니다. 가족 외식, 단체 회식 다 하셔도 됩니다. 테이블 간격도 넓고 개방감도 있으며 무엇보다 에어컨이 빵빵해서 땀 흘릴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안쪽에는 우리 엄마 아빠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키즈 카페도 있는데요. 아이들 풀어놓고 엄마 아빠는 한잔하기 좋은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주문은 테이블 키오스크로 하면 되고 보기 쉽게 메뉴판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중점적으로 소개해드릴 메뉴는 점심 특선인데 이건 잠시 뒤에 자세히 보여드릴 거고요. 점심 특선 외에 기본 고기 가격은 양념갈비와 대패삼겹살이 백 그램 삼천구백 원, 이백 그램 기준 팔천 원도 안 합니다. 가격 너무 좋지 않습니까? 심지어 대패삼겹은 국내산입니다. 점심이 아닌 저녁에 오시더라도 가성비는 확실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참고로 저녁에 드실 경우 기본 상차림비가 인당 천오백 원 발생하는데 점심 특선은 상차림비마저 없습니다. 지금부터 상차림비 없는 인당 만 사천구백 원 놀라운 가성비의 점심 특선을 소개해드릴 겁니다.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. 가장 먼저 양념갈비 무한리필입니다. 왼쪽에 뼈는 등갈비 부분이라고 하는데 등갈비만 조져도 뽕 뽑는 겁니다. 다음은 대패삼겹살, 역시나 무한리필입니다. 놀랍게도 이 녀석은 국내산입니다. 다음으로 쌈채소와 김치, 야채들이 있는데 여기서 또 놀라운 점은 양념게장이 있다는 점입니다. 이 녀석도 무한리필입니다. 참고로 게장은 불판에 구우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밥도 마음껏 먹을 수 있고요. 된장찌개마저 무한입니다.
여기까지만 해도 놀라운데 마지막으로 놀랄 일이 하나 더 남았습니다. 생맥주와 막걸리마저 무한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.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? 식사와 동시에 음주까지 무제한으로 즐길 수 있는데 이 모든 게 만 사천구백 원의 무한리필입니다. 박리다매 상부상조라는 말이 너무 잘 어울리는 가성비 맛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참고로 점심 특선 주말에도 가능하고요. 이용시간은 백 분입니다. 그리고 혼밥도 가능한데 혼밥의 경우 삼천 원이 추가됩니다. 당연히 모든 걸 셀프로 가져다 먹는 시스템인데 첫 세팅만 이렇게 해주십니다. 양념게장을 포함한 기본 세팅을 해주시고 갈비도 이만큼 갖다 주십니다. 이 갈비를 꼭 먼저 먹어야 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세팅해 주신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양념이 안 된 고기를 먼저 먹고 싶었던 저는 얼른 가서 대패 삼겹살을 가져왔습니다. 이렇게 고기를 준비해봤고 추가로 상추와 고추, 마늘, 된장찌개를 가져왔습니다. 그리고 이 가격에 일반 가스불판이 아닌 숯불이라는 점 또한 놀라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일단 날이 더우니까 시원하게 생맥으로 식도를 열고 시작하겠습니다. 고기가 익는 동안 된장찌개부터 먹어봤습니다. 시원 칼칼하니 맛있습니다. 웬만한 한식 뷔페의 된장찌개보다는 맛있습니다. 양념게장은 전문점 퀄리티는 당연히 아니지만 무한리필이라고 생각하면 꽤 괜찮은 맛입니다. 매콤하면서 씹을 것도 은근히 있어서 고기 먹다 중간중간 느끼할 때 먹으면 아주 훌륭합니다. 대패 삼겹살은 국내산이기 때문에 싸구려 수입산 무한리필 대패보다는 훨씬 좋은 퀄리티입니다. 웬만하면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대패 삼겹살이지만 그냥 일 인분 팔, 구천 원에 파는 대패들과 딱히 맛 차이를 못 느끼겠습니다. 당연히 그래봤자 대패 삼겹살인데 뻔한 맛이죠. 뻔한 맛이긴 하지만 무한리필 퀄리티라기보다는 정상적인 가격의 대패 삼겹살과 비슷한 퀄리티라고 느꼈다는 겁니다. 그리고 숯향도 참 좋습니다. 다음은 양념갈비. 양념갈비는 정말 아는 맛입니다. 유명한 무한리필 갈비집의 갈비 퀄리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달달하니 맛있고 뻔하게 맛있는 맛입니다. 그런데 여기서 등갈비가 히트입니다. 등갈비만 먹어도 뽕 뽑는 겁니다. 양념된 고기를 먹으니 밥이 땡겼고 밥을 가져오면서 막걸리도 함께 가져왔습니다. 양념된 고기는 역시 밥이 진리인 것 같습니다. 밥이랑 같이 먹으니 훨씬 맛있고 느끼함도 덜합니다. 자, 이것은 무엇이냐? 영수증 리뷰 시 제공되는 돼지 껍데기입니다.
쫀득하니 너무 맛있고 칼집이 들어가 있어서 식감도 좋습니다. 막걸리 안주로도 찰떡이었지만 소주 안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혹시라도 대패나 양념갈비 외에 추가 안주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수증 리뷰를 하여 공짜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이번엔 냉면, 시월 말까지 단돈 천 원에 먹을 수 있는 냉면입니다. 비냉, 물냉 둘 다 천 원이고 저는 물냉으로 주문했습니다. 천 원이라고 맛보기 찔끔 주는 거 아니고요. 그냥 정식 냉면입니다. 고깃집 특유의 감칠맛 있는 시원한 냉면인데 천 원 치고는 너무나도 호사스러운 맛입니다. 입가심으로 남은 고기와 드시는 걸 강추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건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서비스입니다. 솔직히 점심 특선의 경우 고기 포함, 된장찌개, 밥, 맥주, 막걸리까지 전부 무한리필인데 여기서 또 서비스를 추가로 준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점심 저녁 상관없이 오만 원 이상 주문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집에 가실 때 양념갈비 오백 그램을 포장해 드리겠습니다. 실제로 이 집에서 파는 양념갈비와 똑같은 고기고요. 구독은 물론 좋아요, 댓글 하나씩 남겨주신 후 직원분께 보여주시면 됩니다. 기간은 냉면 천 원 이벤트와 동일하게 시월 말까지 진행합니다. 영수증 리뷰와도 중복 가능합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점심 특선, 쉬는 날 없이 주말에도 가능하고요. 혼밥의 경우 삼천 원 추가입니다. 그리고 입구 바로 옆에 주차장이 있긴 한데 굉장히 협소합니다. 어차피 맥주와 막걸리도 즐겨야 하고 지하철역에서 이십 초 컷이기 때문에 대중교통으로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구월 중순쯤에 송도점도 오픈 예정이라고 합니다. 송도점이 오픈하면 가까운 지점으로 방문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